존경하고 사랑하는 춘천 시민 여러분, 저 육동한 시민 여러분의 뜻을 받들어 21대 총선 춘천, 철원, 화천, 양구갑 선거구에 출마합니다. 이번 선거구 획정은 우리 삶의 터전인 춘천의 가치와 자존심을 무참히 짓밟아 버렸습니다. 강원 정치 1번지인 춘천이 언제부터 왜 이런 꼴을 당해야만 했던 것입니까? 춘천에서 태어나 춘천에서 자란 춘천 사람이 시민들께서 겪은 수모와 분노를 종식시키겠습니다. 가슴 시리도록 춘천을 사랑하는 마음, 40여 년 경험과 역량, 제가 가진 모든 인적 네트워크로 춘천의 운명을 바꾸겠습니다. 저 육동한 지금부터 담대한 여정을 시작합니다.